아, 샬롬 지심 정경호 목사입니다. 아, 예, 우리 저기 그 어젯밤에 우리 수요 기도회 드리면서 어, 갑자기 저기 컴, 이제 어, 카메라 이렇게 지지대가 <laughs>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기도가 끝났는데 어, 메시지만 잠시 나누는 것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새벽 기도 메시지를 또, 또 새벽 기도 메시지를 들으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어, 잠깐 이제 어, 메시지만 잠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로 사십 절의 말씀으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라는 제목입니다. 어, 사람의 논리가 아무리 훌륭해도 진리를 어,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이론은 진리로부터 나와서 변형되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부활 논쟁의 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 당시에 어, 이제 유대의 대표적인 두 파가 있었는데 율법주의의 바리새파하고 또 이제 하나는 어, 부활을 믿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믿지 않는 사두개파 사람들이 어, 있었습니다. 이 두 사상의 치열한 대립이 이스라엘 안에서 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예수님을 찾아와 논쟁을 하게 된 사람들은 사두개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신념에 따라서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하려는 그 일곱 명의 형제를 남편으로 맞이한 아내를 두고 질문을 합니다. 모든 형제가 죽고 어, 그 아내도 죽었는데 부활 때에 이 여인의, 여인, 여인, 이 여인의 남편은 누구고 또 이 일곱 명의 아내는 누구냐는 질문을 예수님께 하는 겁니다. 어, 그러자 주님께서 부활 때에는 어, 이제 남녀의 성도 또 부활도, 아, 이제 부활, 부활 때는 시집가고 장가감도 감도 없음을 분명히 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주시는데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 누구도 부활에 대해서 모를 수 없었고 또한 반박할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한 부활의 역사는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갖가지 핑계를 댈 것입니다. 그러나 성서는 이런 핑계를 대지 못하도록 분명하게 부활의 역사가 있음을 못 박고 있습니다.
부활의 역사가 분명한 것은 그날이 되면 분명히 우리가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앞에서 우리 삶을 살아가는 자임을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부활의 역사는 진리적 사실인 것입니다. 특별히 삼십팔 절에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라는 말씀에 여러 가지 또 깨달음을 얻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다는 신앙 고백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아브라함을 만나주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이삭을 만나주셨고 또한 야곱의 인생에도 찾아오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또 섭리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의 족장 이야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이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믿음 안에서 확신을 갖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은 살아있습니다. 인간의 유한성은 시간의 제약을 받지만 하나님은 시공을 초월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도 알아야 합니다. 이 의미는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임을 알 수가 있으며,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교회 공동체에 속해 있으며 하나님 앞에서 예배와 찬양과 기도를 우리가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나라는 존재가 무엇인가를 이 땅에서 어, 하고 있다는 사실은 아직 나는 이 땅에서 살아있는 자임을 알 수 있게 합니다. 동시에 우리의 영혼이 기도하며 또 찬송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주님을 믿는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 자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부활에 대한 확신을 주님께서는 강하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이 부활의 역사로 나가면 영혼은 그 믿음에 의해서 부활의 존재로 변형되는 은총을 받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피티 포사이스는 다음과 같은 의미심장한 말을 전합니다. 우리 영혼이 지향하는 방향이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 서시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하나님을 우리의 즐거움으로 만드는 기도가 있는가 하면 그분을 우리의 심판으로 만드는 기도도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기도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믿음대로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는 구원의 자리로 나가기도 하고 또 불신대로 심판의 자리에 서 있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부활에 대한 신앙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의 존재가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주의할 것은 우리가 믿는 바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이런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이 끊임없이 이 믿음을 놓치지 않게 노력해야 되고, 또 우리가 실족하지 않고 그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데 또 힘을 써야 할 줄 믿습니다. 자칫하면 이 사두개파 사람들이 뭐 그냥 이렇게 그 이들의 어떤 이제 그 영적인 세계를 이렇게 거부하는 것이 그냥 형성된 게 아니라 이들도 오랜 세월 동안에 아, 그들의 믿음의 아, 그런 방향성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활이 없다라는 말이 안 되는 논쟁을 가지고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많은 아, 사람들이 부활 논쟁을 지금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두개파인들처럼. 그래 지금도 그렇게 많이 어, 믿지 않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부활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어, 이름 안에서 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로 어, 때가 되면 부활의 그 현장으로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부르실 줄 믿습니다. 그 부활의 변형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어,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그 살아있음의 의미를 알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끊임없이 기도하고 예배에 집중하는 살아있는 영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로서 아, 주님께 쓰임받는 받게 하옵소서. 매 순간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오며 영원히 살아있음으로 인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은총을 입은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대로 되는 그 역사를 바라보며 끝까지 부활의 그 신앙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십자가 부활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올바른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행복한 하루 되시고 어, 이제 조만간에 빨리 저기 우리 이제 카메라 지지대를 구입해서 어, 실시간으로 여러분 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어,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곳이 시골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구입하려면 밖에도 나가야 되고 그렇습니다. 어, 이제 어, 내일까지는 아마 사람이 이런 영상으로 어, 계속 이제 새벽예배 드리고 또 여러분 만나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